저는 오늘 연속 확률 변수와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해서 설명하게 된 이 학년 십삼 반 심용수라고 합니다. 먼저 앞에 있는 이산 확률 변수의 경우에는 유한, 유한하거나 아니면 자연수와 같이 셀 수 있을 때 <laughs> 셀 수 있을 때 이산 확률 변, x라고 하는데, 연속 확률 변수는 어떤 범위 안에 속하는 모든 실수 값을 가지는 확률 변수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시계의 경우에 시계 바늘이 저 일부터 십이까지의 초점 중에 아무 곳이나 갈 수 있는 것처럼 어떤 실수값을 가지는 것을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아까 시계를 얘기했으니까 이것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하면, 예를, 여, 예를 들어서 이, 이 시계에서 확률 변수 x가 이 이상, 오 이상의, 오 이하의 값을 가질 확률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열두 개 초점 중에 오부터 이까지, 즉 세 칸을 얘기하는 것이므로 사분의 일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그래프로, 표-, 그래프로 표현하면 여기서 에프엑스는 십이분의 일을 얘기하고 이 부분의 넓이를 의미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이 있는데, 문제에서 보면 조심해야 할 것이 있는데, x가 확률 변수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x가 a인 경우의 확률은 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p 이 확률과 이런 식으로 등호의 경우에는 신경을 쓰지 않아도 다 같은 값이 되게 됩니다. 어, 그럼 이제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텐데, 예를 들어서 이런 확률 연속 에, 에, 범위 알파에서 베타까지에 속하는 모든 실수값을 가지는 연속 확률 변수 x가 a 이상 b 이하의 값을 가지는 확률, 확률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이걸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아까 본 것 같이 A, A에서 B 사이의 확률은 이 넓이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확률, 이렇게 확률 변수, 아니, 이렇게 둘러싸인 넓이와 이 F, 이 함수와, 이 함수와 x축 그리고 직선 A는 x는 A, x는 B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확률, 이 확률과 같을 때 이 함수 에프엑스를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확률, 그 확률의 성질에 따라서, 확률 변수의 성질에 따라서 알파부터 베타까지의 넓이 합은 일이 되겠죠. 다른, 다른 확률 변수, 아니, 확률 밀도 함수의 성질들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연속 확률 변수 x가 범위 알파부터 베타에 속, 알파 이상 베타 이하에 속하는 실수, 실수 값을 가질 때 x의 활, 활, 확률 밀도 함수가 에프엑스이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영 이상이 됩니다. 그리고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 그래프와 x축 및 두 직선, 두 직선 알파, x는 알파, x는 베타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일이 되고, 확률, 확률 a는 x, 아니, x는 a 이상 b 이하의, 이하는 이 함수와 x축 그리고 x는 a, x는 b에 둘러싸인 넓이와 같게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확률 밀도 함수와 연속 확률 변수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은 적분으로 연속 확률 변수와 확률 밀도 함수를 함수 이해하기를 해볼 건데, 구간, 닫힌 구간 알파부터 알파 컴마 베타에 속하는 모든 시, 모든 실수값을 가지는 확률 변수 x가 구간 A, 닫힌 구간 A, B에 속할 확률이 표현하면 이렇게 되고 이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적분, 적분으로 적분과 연속 확률 변수 확률 밀도 함수의 관계인데, 일반 어 이것을 이것으로 보면 그러면 아까 확률 확률 밀도 함수의 성질에 따라서 이것의 이것의 경우에는 일이 되겠죠. 이 전체 넓이를 의미하는 거니까. 그리고 확률 이 확률의 경우에는 이렇게 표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의 에프엑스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이상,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